MBN 박재현 전무입니다. 최근 재테크 환경이 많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아, 이럴 때 어, 큰 부자들, 돈을 굴리는 자산가들은 어떻게 돈을 굴리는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재필 케이비하나은행 피비부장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최근 이제 글로벌 시장이 많이 위축이 되고 또 뭐 주가도 그렇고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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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올해 금년도 좀 재테크 환경을 좀 전망을 하면 어떻게 보십니까?
네, 작년 하반기부터 재테크 환경들이 굉장히 좀 악화가 됐습니다.
음, 네.
이천십구 년도도 그런 기조들이 쭉 이어질 거라고 좀 보여지고요.
음, 네.
특히 이제 세 가지로 놓고 보면 아이엠에프에서 지난주에 세계 경제 성, 어, 성장률을 삼 점 칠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음, 음,
이런 것처럼 글로벌 경기가 하향, 하, 하락할 위험이 지금 노출이 좀 되어 있고요.
음, 음,
두 번째는 다 아시다시피 미국과 무역, 어, 중국의 무역 분쟁이 이제 해결 기미가 아직은 네, 보이지가 않는다라는 거.
음,
또 한 가지 마지막은 한국 기업만 놓고 보면 한국 기업의 반도체 기업에 대한 어, 논쟁들이 여러 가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시-, 반도체 시장이 좀 둔화될 예정, 예상이라고도 다들 전망을 하시고 계시고요.
음, 네, 음,
이런 것 때문에 올해는 좀 위험자산 비중을 어, 단계적으로 좀 축소를 하시고 안전자산 비중을 좀 확대하시는 전략으로 어, 재테크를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 먼저 고 부장이 주로 피비 센터에서 부자분들, 자산가들 돈을 많이 굴리고 계신데 그분들은 지금 어떻게 좀 대응을 하고 계십니까?
네. 네. 네, 네. 네, 작년 하반기부터 변동성이 굉장히 심한 장이 됐습니다.
네.
특히 이제 위험자산이라고 불리우는 주식시장이 어, 전 세계 주식시장들이 전부 다 변동성이 지금 극심했고요.
음,
국내 코스피 시장도 마찬가지로 뭐 이천오백 선에서 이천을 깨고 밑으로 내려갔다가 뭐 오늘 한 이천백오십 포인트 정도, 예, 하고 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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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본적으로 작년 연말부터, 어, 자산가분들은 유동성 자금을 좀 확보들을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음,
어, 직접 투자하셨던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일부 반등이 있으면 일부를 처분을 하셔서, 어, 현금화 하시고요.
음, 음,
상품에 가입을 하셨다라고, 어, 하신 상품들도 일부 나올 수 있는 것들은 나와서 유동성을 좀 확보하시고 계시고요.
음,
어, 또 한 가지는 유동성을 확보한 자산을 가지고 작년 십일월 말에 한국 어, 저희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렸지 않습니까?
음, 네, 올렸죠.
물론 미국은 작년 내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하면서 전 세계가 금리 인상 기조에 들어서다 보니까 이 단기 금리들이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전에 말씀드렸던 단기 유동성 자금 확보한 걸 가지고 단기 상품으로 좀, 예, 예, 좀 많이 운용을 하시고 계시고요.
음, 단기로. 예.
그런데 이제 극단적으로 그러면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위험 자산에 대해서 그러면 절대 투자를 안 하냐? 그거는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변동성이 심해서 급격히 하락을 했을 때는 단기 투자 성격으로 뭐 예를 들어 인덱스 펀드를 활용한다던가 이런 거를 가지고 단기로 위험 자산에 투자를 했다가 장기로 끌고 가지 않고 어, 단기에 환매를 하셔서 어, 이익을 취하시고 이런 전략들을 좀 쓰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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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특히 이분들이 좀 뭐 관심을 많이 가지는 상품, 뭐 투자랄까 그런 걸 좀 팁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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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근래에 그 언론지상에서도 이제 막 다루기 시작하더라고요.
예. 예. 예.
어, 작년도서부터 많이 좀 바뀌었던 것들은요, 자산가분들이 바뀌었던 것은 기존에는 한국에서 내가 운용을 하면 원화 자산, 원화 금융상품으로만 운용을 한다라는 게 거의 철칙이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작년 초반서부터 어, 달러 상품에 대해서 내가 달러 수요가 없어도 달러로 바꿔서 달러로 보유를 한다던가 달러 상품으로 운용을 한다던가 이런 수요들이 꽤 많이 지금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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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통계적으로 놓고 보면 달러 예금 자산이 계속적으로 증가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어. 음.
그렇기 때문에 전체 자산에서 어, 원화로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환으로서 포트폴리오로 어, 달러 자산을 좀 가지고 가신다.
음. 음.
그다음에 작년 한 해 동안 또 미국이 기준금리를 쭉 인상을 하다 보니까요.
음. 예.
이 달러 예금 금리가 아, 원화 정기예금 금리보다도 예, 조금 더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어. 어, 더 나온다고 하는.
예, 그렇다 보니까 예전에는 달러를 가지고 있으면 그냥 달러를 달러 예금에다 가입을 하시면 금리가 안 나왔었어요.
어.
워낙 그 미국 금리가 뭐 거의 제로 금리였기 때문에.
어. 예.
그런데 뭐 미국 금리가 한 이 점 오 퍼센트, 이 점 칠오 퍼센트 이, 그 기준금리가 올라오다 보니까 기본적인 달러 정기예금 금리도 한국의 정기예금 금리보다 예, 조금 더 높게 나오기 때문에 수요들이 또 많아졌고요.
어, 예. 음. 음.
다만 달러로 투자를 하게 되면 환 변동성에 대해서는 오픈을 해야 되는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이제 자산의 포트폴리오 측면에서는 그렇게 접근을 하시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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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한 가지는 어, 또 말씀을 드리지만 작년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여러 차례 인상을 하다 보니까 채권 상품들이 채권, 그러니까 채권형, 예, 핵, 채권형 상품이 아니라요.
음. 음, 채권, 해외 채권.
달러 채권을 말하는 겁니다.
아, 달러 채권. 예.
예, 달러 채권들이 기존에 발행했던 것들이 가격들이 많이 낮아졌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채권들에 지금 관심들이 많으십니다.
어.
자산가분들은.
어.
이유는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지금 어, 어, 채권을 사게 되면 금리가 오른 거를 향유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 그렇지. 예.
기존에 발행한 채권은 채권 금리가 낮았기 때문에 그 절세 전략이 또 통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절세가.
네, 그러니까 두 가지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해외 채권에 대해서 굉장한 관심들이 증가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 증권사에 가야 됩니까? 아니면 은행?
아, 증권사나 은행이나 네, 가셔서 상담하시고 예, 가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채권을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만 이제 해외 채권 같은 경우에는 그 소액 거래는 조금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부 뭐 오만 불 이상 아니면 십만 불 이상 이렇게 거래가 되는 채권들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채권들을 찾아서 보시면 됐고, 단순히 달러 채권이라고 해서 그냥 아, 달러 채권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예를 들어 미국 국채도 있을 수가 있고요.
음.
미국의 금융기관이 발행한 채권이 있을 수도 있고요.
음. 음.
한국의 금융기관이 달러 표시로 발행한 달러 채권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수요들이 많고 관심들이 많이 있으시기 때문에 뭐 인터넷에서도 한번 검색을 해보시고 또 저기 그 관리, 관리해 주시는 아니면 거래하시는 금융기관의 상담을 통해서 한번 이런 정보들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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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니, 발품을 좀 팔아야 되겠네. 그리고 그 사모펀드 같은 것도 좀 있고 그런가 보던데 요즘 거기 관심 많다던데 그건 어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게 금융시장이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요. 어, 전체적으로 돈, 자산가분들은요, 자산을 단기, 또한 또 단기가 아니고 약 한 일 년, 이 년, 삼 년 정도 하게 되면 이런 금융시장에서는 확정금리형 상품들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어, 확정. 어, 예.
확정금리형. 그러면 확정금리형 상품들은 여러 가지가 또 있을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 확정금리 상품은 사모펀드로서 나오게 됩니다.
음, 예. 예.
그래서 사모펀드에 관심들이 많으시고, 그러면 사모펀드의 확정금리형 상품이 어떤 거냐라고 말씀을 하시면 대부분이 이제 어, 부동산 펀드라든가 뭐 유-, 네, 리츠, 에, 리츠 같은 부동산 펀드라든가 아니면 뭐 매출 채권을 유동화해서 확정금리형으로 만든 사모 상품이라든가 이런 상품들이 있다고 보시면.
예. 음. 음. 음, 뭐 리, 리츠, 리츠 같은. 음. 음. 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어, 부자들의 재테크 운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박재현의 경제노트였습니다.